예수님의 사랑의 탄생을 함께 기다리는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. 디모데후서 4장 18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. 아멘. 이번에는 디모데후서 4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. 아멘. 이는 예수님의 사랑이 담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아멘.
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2000년 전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을 기억하며 기쁨으로 기다리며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소망하며 하루하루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